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에브라임의 예언 전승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에 이제 교재로 사용한 로버트 윌슨의 책 고대 이스라엘의 예언과 사회에서 어, 고대 이스라엘의 예언 전승을 크게 두 종류로 어, 나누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에브라임 전승입니다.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말은 북쪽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말로 어, 사용됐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북쪽 이스라엘의 열 지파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가 가장 세력이 있었고 어, 북쪽을 대표하는 어, 말로 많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승이라고 하지 않고 어, 예언 전승을 말할 때 어, 에브라임 전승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스라엘 전승 그러면은 어, 이스라엘은 다양한 의미를 어, 품고 있죠. 이스라엘 민족을 의미할 수도 있고 어, 이스라엘 어, 나라를 의미할 수도 있고 또 지역을 의미할 수 있고 국가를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북왕국 이스라엘의 그 예언 전승을 특별히 지칭할 때는 에브라임 전승이라 이런 표현을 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에브라임 전승이라는 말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아, 북쪽 이스라엘의 예언 전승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승은 유다 전승입니다. 그래서 북쪽 전승과 남쪽 전승으로 어, 크게 이제 두 전승을 어, 구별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바로 이렇게 크게 두 종류로 구별하는 것은 다른 일반 학자들하고 어, 구별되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구약성서 예언사를 정리할 때 크게 역사적으로 구별을 합니다. 예를 들면 크게 삼 등분해서 구별을 하죠. 첫 번째는 바벨론 포로기 이전 상황, 그리고 이제 바벨론 포로기, 세 번째는 포로기 이후 상황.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혹은 남쪽 유다의 예언자들이 포로기 전에 활동한 사람들이 누구였는가, 그리고 어, 이제 유다가 멸망해서 바벨론 포로 기간 중에 예언 활동한 사람들이 누구였는가, 그리고 난 다음에 포로기 이후에 활동한 사람들이 누구였는가, 이렇게 크게 세 시기로 나누어서 어, 이스라엘의 예언을 어, 분리합니다. 그런 데는 큰 이유가 있죠. 어, 삼 등분한 이유는 첫째, 어, 바벨론 포로기 이전, 다시 말씀드리면 아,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기 전 상황에 예언했던 사람들은 아, 주로 어, 이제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어, 이제 정치가라든가 이제 종교 지도자들, 나라의 지도자들의 죄상을 고발함으로써 어, 그들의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었다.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이 아, 이제 도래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심판을 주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그런 예언자들을 가리켜서 어, 팔 세기 예언자들인데요. 주로 어, 심판 예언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원전 팔 세기 전후로 예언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주로 이제 심판 예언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시기로는 이제 유다가 멸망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온 시대입니다. 포로로 끌려와서 활동했던 예언자들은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얘기도 했지만 이제 그 고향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 이제 너희들은 어느 정도 죄값을 치렀으니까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선포했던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예레미야, 에스겔, 제이 이사야 이런 예언자들입니다. 그런 연후에 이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다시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재건했던 이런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 시기가 이제 포로 이후 시대인데요. 이때는 주로 이제 성전 건축을 외쳤던, 아, 그리고 이제 백성들의 단결과 일치, 그리고 이제 여호와 신앙을 확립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조치들이 취해지는데요. 이때 활동했던 사람들을 가리켜서 포로 후기 예언자라, 다시 말씀드리면 포로 전기, 포로기, 포로 후기 이렇게 구별하는 것이 일반적인 어, 전통이고 상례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과 제가 공부하는 어, 이제 예언자와 사회라는 과목에서 우리들이 채용하고 있는 로버트 윌슨의 책 고대 이스라엘의 예언과 사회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의 예언을 시대별로 구별하지 않고 예언의 특징별로 구별한 것입니다. 이것이 다른 학자들과 다른 점입니다. 어, 그래서 어, 예언 현상을 종교적으로나 신학적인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로버트 윌슨은 예언 현상을 종교적이면서도 인류학적인 관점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교적, 인류학적, 사회학적 관점에서 어떻게 이스라엘과 유다 전승을 구별할 것이냐, 아, 이렇게 해서 크게 두 이제 유형으로 구별했던 거죠.
그래서 그 특징적인 거는 에브라임 전승은 어, 신이 나에게 임했다, 하나님이 나에게 임했다라는 표현이 주로 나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신들리는 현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북쪽 주로 이스라엘 에브라임 전승은 신들림의 경험이 있고 신들렸을 때에 황홀경 상태로 빠지는 엑스터시 상태로 빠지는 어, 이제 쾌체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예언자들은 주로 어, 북왕국 이스라엘의 에브라임 전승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남쪽 유다 전승인데요. 남쪽 유다 전승에 속해 있는 예언자들은 주로 환상을 봅니다. 예를 들면 아모스라든가 또 이사야 선지자라든가 에스겔이라든가 이런 예언자들은 주로 환상을 많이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구약 성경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 환상에 대한 기록이 대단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로 남쪽 전승, 유다 전승에 해당되는 예언자들은 비전, 아, 무엇이 보였다, 아니면 아, 이제 어떤 예언자가 본 묵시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남쪽의 유다 전승에 속한 예언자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저와 함께 공부할 때, 어, 유의해야 할 것은 뭐냐면, 에브라임 전승과 유다 전승이 어, 후대에 갈수록 이렇게 구별이 되지 않고 주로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예언자들에게는 두 전승이 다 함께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예언자들에게는 이렇게 어느 하나의 전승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후대에 갈수록 두 전승은 하나로 합쳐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별은 잠정적인 구별이지 절대적인 구별은 아닙니다. 다만 로버트 윌슨의 책에 장점이 있다면 이분은 단순히 시대적으로 예언을 구별하지 않고 어, 예언 현상학적인 측면을 봤던 거죠. 종교 현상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떤 종교적인 특징이 있느냐라는 관점에서 봤고, 주로 어, 사회학적인 관점, 어떻게 예언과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아, 관계를 맺고 있는가라는 관점에서 봤기 때문에 대단한 아, 통찰력이 있습니다. 아, 이제 다른 학자들이 주로 어, 행하지 않는 방법론을 사용했기 때문에 저는 이, 이것을 가지고 어, 교재로 선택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그 에브라임 전승에서 어, 예언자들을 어떻게 부르느냐? 주로 이제 예언자들에 대한 호칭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로는 히브리 말로 나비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비. 주로 나비를 어, 구약 성경에서는 어, 이제 예언자라 이렇게 부르는데요. 그 예언자라고 부르는 나비는 아, 주로 엑스터시 행동을 나타냅니다. 황홀경에서 이제 신의 말을 전달하는 거죠. 그런데 이 나비라고 하는 뜻은 예언하다, 아, 예언 신탁을 전하다, 이런, 어, 뜻입니다. 어, 이제 두 번째로 선견자로 부르는 로에가 있습니다. 아, 로에는, 어, 사무엘에게 로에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 선견자 로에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중재자들이었고요. 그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중재자로서 이제 백성들이 아, 신점이나 신탁을 구할 때 그 하나님의 응답을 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 이제 무엇 잊어버렸다. 그런데 어디 가서 찾을 수 있습니까? 뭐 아니면은 무슨 무엇을 하려고 하는데 예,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이렇게 이제 어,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어, 이제 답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언자들을 찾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신점자 역할을 했던 거죠. 어, 이때 이제 백성들의 부탁을 듣고 하나님께 이제 답을 강구해서 얘기해주는 중재자 역을 했는데요. 이런 역할을 사무엘이 했던 이제 정황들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제 그런 얘기가 쭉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그 신점을, 어, 이렇게 봐줄 때는 이렇게 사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부탁하러 가는 사람도 돈을 가지고 간다든가 혹은 다른 이제 값나가는 물건을 가져간다든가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든가 응답을 받은 것에 대한 응분의 이제 대가를, 어, 치렀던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일반 점쟁이하고는 약간 다른 면인데요. 어, 이제 청탁을 받지 않고도 예언자들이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바로 그 예언자들의 소명과 관련이 된 것들입니다. 돈을 받고, 어, 이렇게 예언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돈을 전혀 받지 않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꼭 전해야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어, 과감하게 나서서, 어, 얘기를 하는 이제 이런 사람들이 예언자들이었고요. 이제 사무엘은 예언자면서도, 어, 제사장 역할을 했죠. 그래서 제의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기도, 어, 했습니다. 이제 제의라고 하는 것은 제사 행위와 관련된 모든 것을 이제 의미하죠. 그 다음에, 어, 이제 예언자라는 다른 말이 있는데, 예언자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이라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시하 엘로힘이라는 이제 히브리 말로 그 말인데, 이시라고 하는 것은 사람, 남자 그런 뜻이고요. 엘로힘이라고 하는 것은 아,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하는 정관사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the man of God 이런 뜻이겠죠. 어, 그래서 하나님의 에, 종이라 이런 의미입니다. 어, 이 말은 주로 예언자, 나비와 아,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또, 어, 네 번째로 예언자들을 가리키는 말에는 예언자의 아들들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예언자의 아들들. 그래서 에브라임 설화, 즉 이스라엘 전승에만 국한돼서 예언자의 아들들이라는 말들이 사용되는데요. 이 예언자의 아들들은 언제 사용되냐면 예언자 집단의 구성원들에게 적용된 호칭입니다. 예언자들이 이제 그 그룹을 지어서 활동하고 이제 그 또 산이라든가 뭐 이제 이렇게 또 제이 장소에서 활동을 했는데, 바로 그런 그 예언자 집단에서 예언자 전승을 전수받고 있는 사람들, 또 학습을 받고 있는 사람들, 요즘 말하면 이제 신학생들에게 해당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예언자 집단의 구성원들에게 예언자의 아들들이라. 여기서의 아들들은 어, 혈연적인 아들이라기보다는 어, 예언자의 학생들 혹은 예언자의 제자들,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이들은 어, 이제 집단적으로 공동생활을 한다거나 또 혹은 어, 개인별로 독립적인 생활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언자의 언어 양식을 보겠습니다. 예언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어, 일정한 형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번에도 우리가 공부해서 알겠지만, 아, 무당들이 보여주는 그 신들림의 행위도 일정한 형식이 있었지요. 그래서 예언자들도 신의 말씀을 전할 때 각 개인마다 다 틀렸던 것이 아니라 대체적으로 일정한 패턴이 있었죠. 그 패턴이 있어야만 아, 사회 구성원들이 혼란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아, 이런 말을 하면 아, 이런 뜻이구나. 예를 들면 이제 권투 시합을 이제 우리가 이제 중계로 듣는다 그럽시다. 그러면은 멀리서 들어도 그 억양과 톤과 아, 진행하는 방법으로만 봐서도 권투 시합인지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예를 들면 편지 같은 것은 편지 스타일이 있죠. 어, 그리고 시 같으면 시의 스타일이 있고요. 이렇듯이 어, 이제 문학에는 어떤 특별한 양식이 있다는 거죠. 그 양식을 연구한 사람이 헤르만 군켈이라는 어, 학자였습니다. 그래서 어, 군켈이 양식, 문학의 양식, 예언의 양식을 연구했던 사람인데요. 이런 그 어, 양식을 연구한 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양식 비평이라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양식 비평학적인 입장에서 예언자의 언어 양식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 첫 번째로는 아, 이제 메신저의 소명이 있어. 즉 예언자가 어떻게 해서, 어, 이제 그 예언자가 되었는가, 아, 이제 소명에 대한 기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누구에게 이 말씀을 전해야 되는가 하는 말씀 선포 대상이 나오고요. 어, 그리고 그 말씀 선포 대상들이 도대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가, 그들의 죄는 무엇인가, 또 그들이 해야 할 건 뭔가, 즉 그들이 저지르는 구체적인 범죄에 대해서 고발하는 형식을 띠고 있어요. 마치 이것은, 어, 이제 법정에서 이제, 어, 이제 그 억울하게 당한 사람이 자기의 죄를, 어, 이제 다른 사람의 자기한테 해를 끼치는 그런 사람의 죄를 낱낱이 고하는 이런 형식하고 비슷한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그 고발을 한 다음에 이제 심판이 이어지죠. 그래서 이제 심판 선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아, 이렇게 이제 하시고요. 그리고, 어, 이제 본문에 들어가면, 어, 이제 너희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든가 이제 이런 그 심판의 메시지가 나온다는 거죠. 대개 이런 양식은 기원전 팔 세기경에 활동했던, 어, 심판 예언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어, 특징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언의 수사법이 있는데요. 어, 에브라임 특유의 언어 양식이 있는데요. 이제 에브라임 특유의 언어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예언자들을 지지해주는 지지그룹에 의해서 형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형적인 에브라임 전승의 언어 양식이 있는데, 아주 특징적으로 에브라임 예언자들이 사용하는 양식이 있는데, 그 양식은 주로 어디에 나타나는가? 신명기서, 그리고 신명기 역사서. 여러분 앞으로 이제 신명기 역사서란 말과 아, 역대기 역사서란 말을 좀 듣게 될 겁니다. 신명기와 신명기 역사서는 뭐가 다르겠습니까? 아, 신명기는 오경의 마지막 부분, 즉 다섯 번째 책이죠. 신명기는 그 신명기의 정신, 즉 제이의 율법이라고 하죠. 신명기는 모세가 아, 이스라엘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의 말씀이죠. 그래서 그 신명기 정신에 의해서 기록한 역사서를 가-, 가리켜서 우리는 신명기 역사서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신명기 역사서에는 무엇이 해당이 되냐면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걸 가리켜서 어, 신명기 역사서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나올 역대기 역사서는 역대기 상하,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가리켜서 어, 이제 역대기 역사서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신명기서와 신명기 역사서에 에브라임 전승의 언어 양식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레미야서에 나타나고, 또 오경의 엘로힘 문서. 오경의 엘로힘 문서라고 하는 것은 오경에는 여러 문서가 이제 어우러져서 있는데요. 특별히 하나님을 가리켜서 엘로힘이라 이렇게 부르는 문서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가리켜서 야훼라고 부르는 이제 문서도 있고요. 또 하나님을 가리켜서 계속해서 엘로힘이라고 부르는 문서도 있어서 이렇게 구별하는 건데요. 그래서 오경의 그 엘로힘 문서는 주로 북쪽 전승을 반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경의 엘로힘 문서, 그리고 어, 북왕국에서 활동했던 그 호세아서에 주로 어, 이제 에브라임 전승의 언어 양식이 있어요. 그 에브라임 전승의 언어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이 나에게 임했다. 그게 이제 특징적인 겁니다. 그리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아, 그리고 이제 나와 맺은 계약과 언약을 지켜라. 뭐 이런 이제 형태. 그리고 어, 이제 다른 이방 신을 섬기지 말라. 뭐 이런 얘기들이 주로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브라임 전승에서 보면 이제 중재 과정을 살펴본다면 에브라임 족속은 신들리는 현상을 가장 보편적인 중재 수단으로 여겼어요. 어, 신이 들렸다라는 말을 우리는 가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혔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 신들렸다라고 하는 것을 일반 그 종교학적인 그리고 인류학적인 용어로 사용하다 보니까 신들림의 현상 이렇게 표현할 뿐입니다. 이것을 이제 기독교적인 언어로 표현한다면 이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됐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에브라임 족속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는 현상을 가장 보편적인 그 중재 수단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는 현상, 즉 신들림의 표현이 성경에는 어떻게 나왔느냐면은, 예를 들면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했다, 하나님의 손이 나에게 임했다, 이제 이런 표현이고요. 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이 그들에게 임했다. 이제 예를 들면 여호와 하나님의 신이 기드온에게 강림했다. 이제 사사기 육 장에 보면 이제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다 아, 이제 에브라임 전승적인 어, 표현이라고 이제 로버트 윌슨은 어, 생각을 하죠.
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에브라임 전승의 이제 첫 번째 과정을 살펴본다면 오경의 엘로힘 문서에서 에브라임 전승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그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부터 이십사 장에 보면 발람의 신탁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가리켜서 우리는 아, 발람 아, 이야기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발람이라고 하는 이제 예언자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그 가까이 온다는 말을 듣고 이제 모압 왕이 어 이제 겁에 질렸어요. 그래서 그 당시 모압 왕이 이제 발락이었는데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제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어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전쟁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제 모압 왕도 이스라엘이 가까이 온다는 마, 말을 듣고 이제 불안했죠. 그래서 당시 그 모압의 예언자였던 그 발락, 아, 이제 그, 이제 발람이죠. 어, 발람. 그리고 그 모압의 왕이 발락이었는데요. 그 발락이 예언자인 발람에게 찾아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 이제 상대방을 저주하는 예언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 블랙 매직이라고 한다고 제가 그랬죠. 즉 흑주술. 아, 이제 다른 사람에게 해꾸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주문을 외운다든가, 아, 부적을 붙인다든가 이제 이런 것들을 주로 흑주술이라고 한다고 제가 이전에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흑주술을 요구한 거죠. 모압 왕 발락이 어, 이제 발람에게 그랬습니다. 그 당시 발람은 하나님의 예언자가 아니라 아, 바알의 예언자였었죠. 이방 나라의 선지자였습니다. 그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해요. 그런데 이제 이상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발람은 어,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얘기를 듣고서도 이스라엘을 어, 저주하지 않고 오히려 어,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신탁을 받아서 이스라엘을 어, 축복해 버립니다. 이제 이런 이상한 일이 발생을 한 거죠. 어, 그 당시에 이렇게 정반대로 얘기하는 그 전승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어, 이제 성경 바깥에 나오는 성서 외적인 자료에 보면은 어떤 예언자들은 가서 예언을 부탁을 하면 정반대의 얘기를 해버리는 이런 그 전승이 있었는데 아마 아, 이제 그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부터 이십사 장에 보면 전혀 그 엉뚱한 예언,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부탁을 받은 예언자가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해버리는 사건을 통해서 그 발람 예언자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은 주로 엘로힘 전승에 속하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에브라임 전승에 이제 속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민수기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읽어보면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이거는 주로 신들림의 행위를 통해서 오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인류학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이것은 어, 이제 환상을 보는 것과는 다르거든요. 하나님의 계시가 임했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사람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뿐만이 아니라 또 환상도 받죠. 그래서 남쪽 전승, 유다 전승이었던 환상도 보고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이 나타납니다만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전능자의 환상을 보고 또 엎드러져서 눈을 뜬 자, 이런 그 이상한 행동도 했던 거죠. 예언자들은 이제 계시를 받기 위해서 땅에 엎드러져서 눈을 뜨고, 아, 이제 뭐 구름을 본다든가 또 하늘을 본다든가 나무를 본다든가 이런 행동을 하면서 어, 예언을 하기도 했던 거죠. 이제 그런 걸 봤을 때 이 발람, 아, 모압의 바알 예언자였던 발람은 에브라임 전승, 북왕국과 관련이 있는, 아, 북쪽 전승과 관련이 있는 에브라임 전승에 속한 것일 거다. 그리고 발람은 아, 이제 중앙사회 구조의 일원이었을 거다. 왜냐하면 모압의 왕이, 아, 이제 발락이죠. 모압의, 모압의 왕이 찾아가서 부탁할 정도 되면 이제 정치적인 힘도 있었고요. 어, 이렇게 그 정치적인 문제에 관여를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마치 그 다윗 궁전에 나단 선지자가 있었듯이요. 이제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발람은 제이의 공식적으로 참여했을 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주로 이제 왕 곁에서, 왕궁에서 어, 예언 활동을 했던 사람들은 이제 왕의 그 제사 행위에 이제 공식적으로 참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 그런 걸 봐서 이제 발람은 중앙, 아, 중재자였고 또 이제 제사장 역할도 제, 이제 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이제 에브라임 전승에서 살펴볼 거는 아브라함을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그 여러분 아브라함이 예언자였다라는 말은 좀 생소하시죠. 그런데 아브라함에게서 예언자의 원형이 나타난다고 이제 학자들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과정에서 예언자다운 그 말투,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창세기 이십 장 칠 절, 이것은 엘로힘 문서라고 이제 학자들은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 엘로힘 기자의 문서에서 이 창세기 이십 장을 기록한 저자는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어, 예언자라 이렇게 이제 호칭을 하고 있죠. 그거 읽어볼까요? 이제 어떤 배경이 있냐면 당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라를 이제 강제로 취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요. 에브라임 전승은 또 꿈도 잘 나타나거든요. 아, 꿈에 나타나서 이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제 아비멜렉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이제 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강제로 취했는데 빨리 돌려보내라 라고 하나님이 현몽한 거죠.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선지자라는 호칭을 쓰는 거죠. 여기에서 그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나비, 예언자라는 표현인데 아브라함이 선지자의 원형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어떻게 그 어린아이와 아 이제 죄 없는 사람까지 함께 죽이려고 합니까? 라고 항의했던 장면이 나오죠. 이제 이런 모습에서 어 예언자들이 그 왕에게 대항해서 항의했던 이런 모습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예언자의 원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아, 있는 거죠.